저는 NGO 쪽으로 이제 계속 지속적인 관심이 있었고, 그쪽에서 일을 해오기도 했었어요. 근데 이제 러빙핸즈에 들어오기 직전에 제가 캄보디아에 있는 한국 NGO에서 한 4년 정도 일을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는 일을 마치고 귀국하던 시점에 한 목사님께서 러빙핸즈를 소개해 주셔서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 소개해 주셨던 목사님이 지금 캄보디아 해외사업 협력활동가로 계신 분이세요. 저는 국내 사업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 사업부는 이제 멘토링 사업부가 주 사업인데요. 멘토 양성 과정을 통해서 멘토를 발굴하고 또 해당 지역에 이제 멘티를 발굴해서 매칭해서 멘토링을 잘 할 수 있도록 돕는 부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한부모 가정과 조손 가정 아이들에 대해서 특별하게 관심이 있었던 것은 아닌데, 제가 그동안 일을 해왔던 지역 이상하게도 아동 청소년들과 계속 관련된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 이제 아동 청소년들을 이제 만나왔었는데 그런 제가 걸어왔던 과정들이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저를 이끌어 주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멘토, 멘티가 매칭을 해서 잘 만남을 이어가고 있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멘토 양성 과정이 2개월에 한 번 정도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멘토 양성 과정을 준비하고 진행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해당 멘토가 그 수료를 하고 매칭이 준비가 되었을 때 또 해당 지역에 멘토링이 필요한 아동을 이제 발굴해서 매칭을 해드리고 멘토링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멘토 모임으로서 이제 정기 모임이 매월 한 번씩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런 모임들을 이제 준비하고 진행하는 일들, 그리고 멘티들을 위한 어떤 문화활동을 기획하거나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하고 이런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의 역할이 멘토와 또 멘티가 어쨌든 멘토링을 잘 할 수 있게 돕는 역할이다 보니까 제가 옆에서 잘 도울 수 있도록 열심을 내도록 하겠습니다.